팔십삼 쪽 개념 확인 문제 보죠. 뉴런이 자극을 받아 세포막의 전기적 특성이 변하는 현상을 흥분이라고 합니다. 흥분이 발생하면 이건 뭐 어떤 순서여야 될까요? 분극부터 시작을 할게요. 분극이었다가 흥분이 도착하면 탈분극, 그 다음에 재분극 순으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 휴지전이가 나타나는 뉴런에서 세포막 안쪽은 마이너스 전하, 그리고 바깥쪽은 양전하를 띠고 있는 상태는 분극이죠. 아, 이 번, 이 번이구나. 자, 아, 예, 예, 분극이네요. 자극을 받은 뉴런에서 나트륨 통로가 열려 나트륨 이온이 세포 안으로 확산해서 어, 막전위가 상승하는 거 탈분극이었고요. 아, 순서를 <laughs> 고민할 필요가 없었네요. 여기 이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예, 이건 재분극이고요. 그리고 흥분전도 속도인데요. 마리집 신경은 흥분전도 속도가 민마리집보다 빠릅니다. 예, 도약전도를 하거든요. 그리고 흥분전도와 흥분전달인데 한 뉴런 내에서 흥분이 이동한 현상은 흥분전도이고요. 흥분이 한 뉴런에서 다른 뉴런으로 전달되는 건 흥분전달입니다. 흥분전달 과정인데요. 활동 전위가 말단에 도달한다. 아, 이게 축삭돌기인가 봐요. 그러면 이제 거기 시냅스 소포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나오고요. 예. 그리고 일 번입니다. 휴지 상태의 뉴런에 대한 설명 오엑스 퀴즈입니다. 나트륨 칼륨 펌프가 에이티피 소모에서 나트륨 이온을 안으로, 칼륨 이온을 나가서 칼 두 개 가져와. 나트륨 이온은 밖으로입니다. 밖으로 X가 되겠고요. 칼륨 이온은 세포 밖보다 안에, 나트륨 이온은 세포 안보다 밖에. 그러니까 나가서 펌프를 써서 나가서 칼 두 개 가져와. 진한, 연한, 연한 데서 진한 데로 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칼륨 이온은 안에 더 많이 분포해요. 나트륨 이온은 반대로 바깥쪽이 더 많이 분포하고요. 세포막 안쪽은 양전하, 바깥쪽은 음전하를 띈다. 어, 이거는 가끔 그럴 때도 있는데 탈분극 때는, 보통 때는 안쪽이 마이너스입니다. 예, 엑스오엑스. 아, 휴지 상태죠? 예, 휴지 상태. 예, 좋아요. 휴지 상태니까 X예요. 엑스오엑스. 그리고 이 번인데요.
활동전위가 발생할 때 뉴런에 대한 설명인데 알맞은 말을 고르래요. 어, 활동전위가 발생했대요. 탈분극. 그럼 나, 탈분극이면 나트륨 통로가 열려서 나트륨 이온이 이 새끼들이 날 자극해 나간 애들 다 들어와. 나트륨 이온이 들어옵니다. 세포 안으로 들어와서 막전위가 상승하는 탈분극이 일어나지요. 어, 그럼 탈분극이 일어나면 안쪽이 플러스 삼십, 플러스 삼십오? 예, 안쪽이 플러스 전하가 되고요. 바깥쪽은 이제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죠. 막전위가 최고점에 이르게 되면, 최고점에 이르게 되면 이제 재분극 시작해야 되거든요. 재분극. 예, 재분극을 시작하게 되면, 예, 재분극 때는 나트륨 통로 닫히고 칼륨 통로가 열리죠. 그래서 칼륨 이온이 밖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막전위가 하강하는 재분극 일어나고요. 삼 번입니다. 이게 역치 이상의 자극을 어, 한 번 줬대요. 이 밀리세컨드, 천분의 이 초 지났을 때 뉴런 안팎의 하전 상태. 나는 자극을 준 다음에 천분의 이 초 동안 A, B, C, D에서 일어난 막전위 변화를 순서 없이 나타냈습니다. 어, 어디에다 준 거죠, 지금? 어딘가 자극을 주고, 아, 어디에다 자극을 줬는지 모르겠어요. A에다 줬는지, 아, 아니구나. 여기 있네요. 흥분 전도가 A, B, C, D 방향으로 A에다 자극을 줬나봐요. A에다, A에다 자극을 주고 이렇게 가고 있는 상황. 지금 여기 탈분극이죠. B가 지금 탈분극이거든요. 음, 여기는 재분극이려나 분극이려나, 여기는 아직 자극이 안 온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일 그러니까 자극이 도달한 지 오래된 게 얘죠. 그 다음이 얘죠. 그 다음이 얘고 아직 전혀 안 오고 있는 상태 D 되겠습니다. 어, 예. 기역 D, 니은 A, 디귿 B, 리을 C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시냅스에서 흥분 전달 과정을 나타냈는데요. 시냅스 이전 뉴런은 요, 요거죠, 여기. 예. 그 신경 전달 물질이 나오는 여기 A, A죠. A. A가 축삭돌기 말단, 그리고 요 B가 가지돌기. 시냅스 소포에 들어있던 물질 기억은 어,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봤자 아세틸콜린 아니면 아드레날린인데, 예. 근수축 볼까요?
근수축입니다. 여기 지금 골격근은 서로 다른 뼈의 양 끝 부분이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수축을 하고요. 어, 이완을 해서 이렇게 관절이 움직이게 됩니다. 팔을 굽힐 때는 이두박근이 수축, 삼두박근이 이완이 되고요. 팔을 펼 때는 이두박근이 이완, 삼두박근이 수축이 되면서 팔을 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수축 이완할 때 실제로 커지거나 실제로 작아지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 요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근육이 근육 섬유 다발이 모아져서 근육이 돼요. 근육 섬유 다발은 근육 섬유 다발이니까 근육 섬유가 모아져서 근육 섬유 다발이 되는 거고, 근육 섬유는 어, 원섬유, 근육 원섬유가 모아져서 근육 섬유가 됩니다. 근육 원섬유는 필라멘트가 모아져서 근육 원섬유가 되는데요. 이 두꺼운 게 myosin 필라멘트, 얇은 게 액틴 필라멘트입니다. 어, 이걸 좀 모식도로 보면 myosin 필라멘트가 있고 사이사이에 액틴 필라멘트가 있잖아요. 얘네들이 좀 겹치는 길이가 많아졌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사이사이에 꼈다 빠졌다 해요. 그 이런 걸 근육 활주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축과 이완을 하게 되지요. 예, 이런 식으로요. 이게 이때가 이완시고요. 이때가 수축시고요. 예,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 명칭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어, 여기 이제 빛을 좀 쪼여주면 myosin 필라멘트가 있는 데는 두껍잖아요. 그 어두워요. 여기를 암대라고 합니다. myosin 필라멘트 있는 데를 암대 혹은 A대라 그래요. 암대 혹은 A대. 여기 그 액틴 필라멘트만 있는 곳 있죠. 여기는 좀 밝아요. 여기는 명대 혹은 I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myosin 필라멘트 중에서 암대 중에서 액틴 필라멘트가 없는 곳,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여기를 H대라 그래요. 어, 이것만 기억을 해주세요. 암대는, A대는, 암대는 변함은 앙대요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에, 근수축을 할 때요, myosin 필라멘트 자체의 길이는 안 변하니까 암대의 길이는 안 변합니다. 암대의 길이는 안 변해요. 근수축을 할 때 변하는 거는 명대가 짧아지고 H대가 짧아지는 거예요. 근이완을 할 때도 명대가 길어지고 어, 저기 H대가 어, 더 넓어집니다. 암대는 변함은 앙대요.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데서 이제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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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물어보거든요. 여기 A가 myosin filament만 있는 요 부분이고요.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액틴 필라멘트, 마이, myosin filament 같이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요 부분이 이제 액틴 filament만 있는 부분이고, 요 단면을 보고 어, 어디 부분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액틴 filament가 있는 곳에 여기 Z선이 있잖아요. Z선. 어, 이 Z선에서 Z선까지, 이 Z선에서 Z선까지 여기를 근육 원섬유 마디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근수축 원리는 활주설이에요. 겹쳤다가 좀 덜 겹쳤다가 많이 겹쳤다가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에이티피 분해될 때 방출하는 에너지를 쓰는 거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여기 미지수를 많이 줘가지고 이렇게 숫자를 좀 어렵게 해가지고 좀 문제가 어렵게 나오곤 합니다. 어, 뭐 이런 식으로 기역, 니은, 디귿, A, B 이렇게 뭐 미지수를 많이 줘요. 그래서 잘 생각해서 풀게 해야 되는 문제가 간혹 어렵게 나오고요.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개념 확인 문제 좀 볼게요. 뼈에 붙어서 골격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근육은 골격근. 근육은 세 가지 정도 있어요. 골격근, 어, 심장근, 그리고 내장근입니다. 어, 이 골격근은 수의근, 우리 몸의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근육이고요. 심장근과 내장근은 불수의근, 우리 몸의 의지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골격근과 심장근은 가로무늬근이에요. 이 무늬가 있으면 힘이 셉니다. 가로무늬근. 그리고 내장근은 민무늬근이에요. 그 중에서 우리는 골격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골격근, 근육 섬유 다발, 근육 섬유. 근육 섬유는 뭘로 이루어져 있다고요? 근육 원섬유. 근육 원섬유는 필라멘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myosin filament, 액틴 필라멘트. 어, 근육 원섬유는 근육 원섬유는 굵은 myosin과 myosin filament와 여기 얇은 액틴, 액틴 filament로 구성이 됩니다. 자, 근수축 원리인데요. 액틴 filament가 myosin filament 사이로 미끄러져 들어가 근육 원섬유 마디가 짧아지면서 근육이 수축하고요. 이때 에너지가 소모가 됩니다. 에이티피가 소모가 됩니다. 그리고 골격근 구조에 대한 설명입니다. 골격근은 평행하게 배열된 여러 개의 근육 섬유 다발로 구성되고요. 하나의 근육 섬유는 근육 섬유는 근육 원섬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육 원섬유들로. 그리고 근육 원섬유는 필라멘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이오신 필라멘트, 액틴 필라멘트. 자, 이 번인데요. 가는 골격근 구조입니다. 나는 근육 원섬유의 구조이죠. 그럼 얘는 근육 섬유 다발이겠네요. 그리고 아, 근육 섬유, 근육 원섬유라고 했죠, 얘가. 그럼 근육 섬유, 얘가 근육 섬유 다발, 근육. 오엑스 퀴즈입니다. A는 근육 섬유이고요. 기역은 지금 암대거든요. 마이오신 필라멘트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근육 원섬유 마디의 길이, 여기 Z선에서 Z선까지 여기요. 여기는 이제 기역의 길이, 마이오신 필라멘트 길이에다가 니은의 길이, 여기 액틴 필라멘트 하나의 길이의 반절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 반절, 여기 반절이 있으니까 그 마이오신, 아니, 액틴 필라멘트 하나랑 마이오신 필라멘트 하나, 기역 플러스 니은이 됩니다. 이분의 일이 아니라. 그래서 X. 사 번입니다. 근육 원섬유로 관찰하면 암대랑 명대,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이 반복돼서 가로무늬근이 됩니다. 오엑스엑스오이고요. 삼 번입니다. 어, 근육 원섬유 마디를 그, 나타낸 건데요. 오엑스 퀴즈입니다. A는 액틴 필라멘트고요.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했을 때 기역이 밝게 보입니다. I대 명대. 니은은 어둡게 보이는 A대 암대입니다. 하나의 근섬유에는 하나의 근육 원섬유 마디가 존재한다. 이게 근육 원섬유가 이렇게 있으면 여러 개의 근육 원섬유 마디가 있어요. 근육 원섬유 하나에는. 근데 근육 원섬유 하나에 여러 개 마디가 있는데 근육 원섬유 여러 개 합쳐서 근육 섬유니까 마디는 되게 많겠죠. 예, 되게 많아요. 엑스오엑스. 근수축입니다. 근수축에 대한 설명 오엑스 퀴즈인데요. 운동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 있는 시냅스포에서 아, 아세틸콜린이 방출하면 근육 원섬유가 아, 수축합니다. 요거는 뒤에서 이제 신경계하고 에피네프린은 설명할게요. 그냥 어, 신경 전달 물질 뭐냐고 하면 그냥 다 아세틸콜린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요건 교감신경 신경절 이후 뉴런 말단에서만 나와요. 예, 나머지는 싹 다 아세틸콜린이고요. 근육 원섬유 수축할 때 myosin 필라멘트, 액틴 필라멘트 각각의 길이는 안 변하죠. 그냥 겹치는 부분이 많아질 뿐입니다. 근수축은요, 어, 액틴 필라멘트, myosin 필라멘트가 겹치는 구간이 늘어야죠. 그래서 근육 원섬유 마디가 짧아지는 거고요. 근육 원섬유가 수축할 때 어, myosin 필라멘트가 에이티피를 소모해서 액틴 필라멘트를 땡기는 거예요. 예, 그냥 이거는 외워두시고요. 대표 자료 분석이네요. 아이고, 맞네요. 이게 어떤 뉴런에 자극을 줬을 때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겁니다. 어, 일, 이, 삼에 해당하는 것을 해요. 일은 분극이죠. 그리고 이는 탈분극, 그리고 삼이 재분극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기호를 쓰래요. 휴지전이 저기 측정되는 건 분극입니다. 그리고 칼륨 통로가 열리는 거는 재분극이에요. 이거 외우셔야 돼요. 분극, 탈분극, 재분극. 분극에서는 나트륨, 칼륨 펌프, 탈분극에서는 나트륨 통로, 그리고 재분극에서는 칼륨 통로 외우셔야 됩니다. 나트륨 통로가 열리는 건 탈분극이고요. 나트륨, 칼륨 펌프는 분극이죠. 분극. 자, 구간 일, 분극에서 세포막을 통한 이온의 이동은 일어나죠. 일어나죠. 예, 나트륨 칼륨 펌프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간 일, 분극에서 세포막, 아, 마이너스예요. 분극에서 세포막 안쪽은 마이너스이고요. 구간 일, 이, 삼에서 나트륨 이온 농도는 모두 세포 밖이 어, 안보다 높다. 그래서 나트륨 통로가 열리면 탈분극 때, 아니 날 자극해 나간 애들 다 들어와. 바깥쪽이 계속 진해요. 세포 밖이 항상 진합니다. 구간 삼에서 나트륨 통로는 계속 열려 있지는 않습니다. 탈분극 때 열려요. 그래서 엑스엑스오엑스이고요. 그리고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줬을 때 이 뉴런 세포막의 한 지점에서 이온 기역과 니은의 막 투과도 변화인데, 기역 니은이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 둘 중 하나라고 합니다. 어, 처음에 자극을 주면은요, 탈분극이 먼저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나트륨 이온 투과도이고 니은이 칼륨 이온 투과도입니다. 기역 니은은 이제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 투과도이고요. 자, 해당하는 시점을 찾으라는데요. 칼륨 이온이 칼륨 통로를 통해 세포 밖으로 확산된다. 어, 이거 탈분극이죠. 아, 죄송해요. 탈분극 지나고 재분극이죠. 어, 요때, 요때, 요때. 그러니까 지금 칼륨이 늘고 있을 때, 어, 그럼 그럼 칼륨 이온이 한참 많이 나가고 있을 때 나트륨 이온은 막 줄고 있고요. 재분극이면 티투가 적절할 것 같고요. 나트륨 이온의 투과도가 최고일 때가 탈분극 최대일 때겠죠. 그러면은 이때가 티원고 구간 일에서 어, 자극 전이네요. 분극 때 휴지 전이 나트륨 칼륨 펌프를 통해서 니은 나가서 칼 두 개씩 갖고 와. 예, 칼륨 이온은 세포 안으로 유입이 됩니다. 나트륨 이온의 막투과도는 예, 여기 써있죠. 티투일 때가 티원일 때보다 작고요. 예, 써있죠. 예, 이게 투과도니까 예, 티투일 때가 작네요. 티원일 때 한창 탈분극일 때요. 이온 통로를 통한 기억 나트륨 이온의 이동에 에이티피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 나트륨 통로니까 확산이에요. 진한 데서 연한 데로. 티투일 때 바깥쪽 분의 안쪽 나가서 칼 두 개씩 갖고 와. 이게 연한 데서 진한 데로 밀어넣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 바깥 분의 안은 항상 칼륨 이온이 진해요. 니은이 항상 항상 칼륨 이온이 안쪽이 진합니다. 나트륨 이온은 항상 바깥쪽이 진하고요. 그리고 티투일 때, 아이고 정신없네요. 티투일 때, 티투일 때 나트륨 이온의 농도는 세포 안에서가 세포 밖에서보다, 나트륨 이온의 농도는 항상 바깥쪽이 진합니다. 안에서가 밖에서보다 낮아요. 그러면은 X. 삼 번의 답이 오엑스엑스 오엑스이고요. 그리고 어, 시냅스에서 신경전달 물질 나오는 흥분의 전달 에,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축삭돌기 말단이고요. 여기가 가지돌기 말단이고요. 여기 시냅스 틈이라고 하고요. 예, 여기에요. 여기. 고 여기고요. 예, A, B 이름을 쓰라고요. A는 시냅스 소포, 그리고 B는 신경전달 물질, 그리고 흥분의 전달 방향은 이렇게 되죠. B에서 A이고요. 그림에서와 같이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면 기역과 니은에서 모두 활동 전이가 발생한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니은은 지금 어, 랑비에 결절인데 기역은 마리집 가운데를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림이 너무 작아서 그러는데 그 마리집에서는 그 활동전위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랑비에 결절에서만 발생을 하고요. 그림의 두 뉴런에서는 흥분 전도 시, 이게 둘 다 마리집 신경이죠. 다 도약 전도가 일어납니다. A가, A가, A가 시냅스 이후 뉴런이고요. 두 뉴런의 접속 부위인 가가 시냅스이고요. 신경 전달 물질은 가지돌기에서, 아니, 아니요, 축삭돌기에서 분비가 됩니다. Small a는 시냅스 소포요. 어, 세포막과 융합해서, 예, 그렇죠. 요 순간 융합해서 신경 전달 물질 분비하죠. 예, 분비, 흡수하는 게 아니라 분비하고요. B는 신경 전달 물질이요. 뉴런 A의 예, 뒤쪽 신경절 이후 뉴런 세포막에서 탈분극이 일어나게 하죠. 예, 전달을 받아야 되니까 엑스오오오, 엑스엑스오이고요. 자, 근수축이네요. 어, 근육 원섬유 마디 X입니다. 이거 좌우 대칭이래요. Small a는 myosin filament요. 그리고 small b는 액틴 필라멘트. 요 마이크로미터, 마이크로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을 어, 말합니다. 그리고 근수축하면 어, 암대는 변하면 앙돼요거든요. 암대는 안 변해요. 암대는 안 변하는데 명대 기역 어, 좁아집니다. 어, 그리고 기역 짧아지고요. 니은 겹친 건 어떻게 될까요? 겹친 길이는 늘겠죠. 여기 H대는요. H대도 좁아집니다. 근수축이 일어나면 small a, small b, myosin filament, 액틴 필라멘트 길이가 짧아지지 않아요. 그대로입니다. 다만 겹치는 길이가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어, 근수축 시 기역, 어, 저기 명대, 명대 X의 길이가 감소한 양에 여기에서 이제 뭐 일, 이 마이크로미터, 이 마이크로미터 줄었다라고 할게요. 그럼 전체 사 마이크로미터죠. 그럼 요 기역은 한쪽이니까 반절이니까 예, 이 마이크로미터, 그러니까 반절만, 뭔 소리야? 이 번 풀고 있었죠. 죄송합니다. 근수축이 일어날 때 액틴 filament가 myosin filament 사이로 미끄러져서 들어갑니다. 근수축이 일어나면 H대, 여기 디귿이요. H대 길이와 I대 길이는 근수축이 일어나면 모두 짧아집니다. 그리고 어, 근수축 시 기역의 길이는 X의 길이 감소한 양의 절반만큼 줄죠. 어, 늘어날 리가 없죠. 근수축 시 니은 겹치는 거요. X의 길이가 어, 감소한 양의 절반만큼 감소한, 늘죠? 늘어요. 늘어요. 그리고 근수축 시 H 대 X의 길이가 감소한 양만큼, 그렇죠. 예, 여기 들어온 만큼 줄죠. 예. X의 길이가, 그러니까 좀 잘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이게 반이냐 같은 길이냐 그때 그때 계산하시면 됩니다. 얘는 디귿은 양쪽에서 줄어드니까 X 줄어든 만큼 딱 그만큼 줄어들어요. 디귿은 X 길이가 짧아질 때, 예, 근수축할 때는 저장된 에너지를 씁니다. 그리고 예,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겠습니다.